안녕하세요. 독일에서 독일 도르트문트 청소년 합창단을 이끄는 한국인 지휘자 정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올해 여러분의 해는 어떠셨나요? 제게는 올해가요, 참 많은 노력의 결실을 맺었던 잊을 수 없는 해였습니다. 특별히 올해 오월과 구월에요, 독일에서 열린 독일을 대표하는 합창대회에서 아리랑과 수리수리 마수리와 같은 한국곡으로 일 등, 그리고 올해 최고의 특별상을 받아 공식적으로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 주를 대표하는 합창단으로 선정을 받게 되었고요. 이 결과로 한국과 독일의 언론에서도 한국인 지휘자가 지휘하는 독일 청소년 합창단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그 유명하다는 유느님을 만나 유퀴즈까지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laughs> 그럼 제가 어떻게 낯선 독일 땅에서 한국인 지휘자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 경상도 진주에서 자랐는데요. 항상 바깥 세상이 궁금하고 신기했어요. 그때 학교에서 기회가 생겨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편지를 주고받았거든요. 펜팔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땐 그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막 설레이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렇게도 사는구나 하고요. 근데 오래 못 갔어요. 편지 받는데 몇 개월 걸리고 우표도 그 어린 나이에 비쌌고요. 그때부터요, 외국에 가서 꼭 살고 싶다라는 꿈을 꾸면서 잠들기 전에 막 상상하면서 잠들었어요. 근데 그게 현실이 되어서 독일로 유학을 왔는데요. 너무나도 꿈꾸던 유학 생활을 하고 서른 살이 되어 갈 때쯤 대학원 졸업 후 꽃밭 같은 현실을 기대했지만 막상 넉넉하지 못한 형편이었어요. 나이는 서른 살이 되어가고 있고 동생들도 있는데 엄마한테 손을 벌릴 수가 없었어요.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한국 체크카드가 있었거든요. 그걸 자르면서 가족들한테 이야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요. 내 독일에서 어떻게 한번 살아볼게. 내 아직 못한 게 너무 많다. 내 조금 더 도전해보고 싶다. 내 진짜 할 수 있다. 그렇게 큰 소리 쳤는데요. 문제는 당장 독일에서 지내 집값도 낼 수 없었답니다. 제가 그때 한 교포분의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방문 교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 학부모님께 가서 부탁을 했어요. 어머니, 제가 이번에 졸업을 했는데요. 한 삼 개월 정도 직업을 찾고 도전하는 동안 우리 아이들 한국어 수업을 무료로 할 테니 집 밑에 창고가 비어 있던데 거기서 조금만 살게 해주라고요.
그렇게 남의 집 창고에서 제가 상상했었던 외국살이를 하며 그래도 긍정적으로 나도 나중에 이렇게 정원 있는 삼 층 집에 살 거야 생각하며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고 우선 집세라도 낼 수 있는 직업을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던 도시는 에센이라는 도시였어요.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옆 동네인 도르트문트에서 어린이 합창단 지휘자 밑에 부지휘자 있고 부지휘자 밑에 부지휘자님을 대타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 대타 선생님을 찾는다는 공고를 보게 되었어요. 지휘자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연습시키고 서포트하는 게 이제 부지휘자의 역할인데 부지휘자님께서 먼 곳에 사셔서 못 오시거나 이제 늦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이분을 대타한 자리에 제가 면접을 보게 되었고요. 합격을 하여 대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 부지휘자 선생님께서 못 오실 때마다 저에게 기회라는 게 주어졌어요. 기회가 왔을 때요, 저는 오늘 수업이 마지막 수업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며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대타의 기회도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 자리가 제게는 너무 귀한 자리여서요. 언제 올지 모를 그 연락을 기다리며 저는 항시 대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도전으로 시작되었지만 저는 제 미래를 자기 전에 항상 상상으로 그리며 꿈꿨던 결과 우리 독일 아이들에게 한껏 사랑을 받으며 정식 부지휘자 자리에 앉게 되었고요. 처음에 저희 성악 클래스에는 아무도 안 오려고 하거나 배우다가 나가는 독일 친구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제 성악 클래스에는요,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거나 저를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더 감사한 게요, 아이들이 저 아니면 청소년 합창단을 안 하겠다고 해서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의 믿음을 듬뿍 받으면서 이천이십 년도에 독일 도르트문트 청소년 합창단의 전임 지휘자로 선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방인, 이방인으로서 살아보신 적이 있으세요? 또는 이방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도 처음엔 독일에서 철저히 이방인이었는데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국 노래를 여러분들께 가르친다고 한번 상상해 봐 주세요. 우리 노래의 발음이며 우리 노래의 배경이며 외국인이 우리, 우리한테 가르친다는 것이 익숙하지 않잖아요. 저 또한 동양인으로서 유럽 사람들 삶에 선생님으로 스며들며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쉽진 않았습니다. 특히 모국어가 독일어인 친구들에게 독일 노래를 가르치며 <laughs> 독일의 역사를 가르치고 그렇게 아이들을 인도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저 또한도 많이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아무리 독일 합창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배웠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제가 독일에서는 외국인이다 보니 독일 제자들이 저로부터 느끼는 신뢰나 감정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육 년 전에 처음으로 우리 독일 친구들에게 독일 노래를 가르쳤을 때 잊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얘들아, 어? 무대에서는 자음을 강하게 해야 돼. 잘 들리게 해야 돼 가르쳤어요. 예를 들어 독일어에서 Wald, 숲이라는 뜻인데요. 얘들아, V, T, Wald 많이 해야 돼. 따라해봐. 우와, 이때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었던 우리 독일 아이들의 눈빛과 반응 아직도 기억이 나요. 첫 수업 후에 학부모님들의 반발도 함께요. 무슨 아시아인이 와가지고 독일 노래를 가르치냐부터 시작해서 우리 합창단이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합창단인데 아, 좀 슬펐겠죠? 서럽더라고요. 합창단 수업 중에 한 친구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Aber wir sprechen nicht so. Das stimmt ja nicht. 우리 그렇게 말 안 하는데. 그거 이상해. 이렇게 반발하는 독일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저를 못 믿은 거겠죠? 제가 아무리 두 시간 합창단 수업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독일 사람들한테 레슨까지 받아가면서 합창단 수업을 준비를 해도 제가 말하면 처음에 안 믿어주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힘든 날 중에서도 제일 힘든 날이 있잖아요. 그때 엄마는 전화를 했어요. 엄마는 항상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응원해주니까 당연히 그날도 나래야, 니 할 수 있다. 응? 잘할 거야. 이렇게 말을 듣고 싶어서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엄마, 내 집 여기서 뭐하나 싶다. 아, 그만 포기할까? 근데 그때 엄마의 말씀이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으신데 딱 그날, 그래, 능력이 안 되면 와야지. 네 능력 안 되면 고마 포기하고 온나. 나래야, 엄마도 네가 남의 나라 가서 그렇게 힘들게 사는 거 싫다. 그때 뒤통수를 맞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어? 내가 능력이 안 되진 않는데? 내 할 수 있다. 그래, 시작도 안 했지. 한번 해보자. 오히려 엄마에게 처음으로 들었던, 들었던 그 포기, 그 포기라는 단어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렇게 포기하고 가버리면 난 정말 그저 이방인일 뿐이어서 이 산을 넘을 수가 없구나 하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돌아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때부터 저는요, 저 현재의 모습에 좌절하기보다요, 미래의 모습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꿈꾸고 생각하며 기도하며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독일 아이들이 나의 동양인 선생님이 아닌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선생님으로 받아줄까? 나에게 독일 지휘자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 딱 고민했더니요, 생각이 딱 떠오르는 것이 한국의 정이더라고요. 또 제가 정하면 또 정나래거든요.
우선 우리 아이들의 마음의 문을 먼저 열어야겠다 싶어서 없었던 합창단 캠프를 기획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한국에 대한 친근함을 주기 위해서 한인식당에도 같이 가고요. 시내에 가서 놀러도 가고 합창단 전체를 위해서 합창단 개개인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굉장히 성공적이었어요. 이렇게 저는 아이들의 삶의 선생님이자 가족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제 수업은요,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동시에 무한 신뢰를 받는 지휘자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정이 참 무섭죠? 네, 저는 저를 억지로 바꾸려고 하거나 포기하거나 독일 사람들을 따라하지 않았고요. 한국인으로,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으로 정면 승부하겠다고 스스로를 믿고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그 후 저는 우리 독일 아이들과 독일에서 여러 공연을 함께 했고요. 한국곡으로 독일에서 일 등까지 하면서 한국인 지휘자가 이끄는 독일 청소년 합창단으로 유럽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도 노력하니까 가족이 될 수 있고 존경이라는 걸 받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께서도 다 아실 거예요. 요즘에는요, 어딜 가든 대한민국을 모르시는 분이 안 계십니다. K 클래식은 모르시는데요. K 드라마, K-팝, K-뷰티, K 하면 이제 전 세계에서 다 아세요. 이 K 클래식, K 합창도 이제 유럽에서 사랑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였고 제자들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애들아, 우리 한독문화교류에 참여를 하고 있고 선생님이 태어난 대한민국의 아리랑이 멜로디가 참 아름다워 하며 들려줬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이야기했어요. 한민족을 상징하는 노래인데 우리 한가족의 의미로 아리랑을 불러보는 게 어때? 하고요. 우리 아이들은요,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좋다고 했었어요. 아리랑이 가지고 있는 그 한의 멜로디에 아이들의 마음도 움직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아이가 이러더라고요. 나래, 독일도 분단을 겪은 나라이고 한국은 아직 분단이 되어 있으니 우리 이 노래를 부르며 한국의 통일을 함께 바래주자고요. 너무 고맙고 기특하지 않아요? 제 제자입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 독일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한국 노래에 관심을 가져주고 한국 노래를 좋아해 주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독일에서 한국 노래를 잘 부르는 합창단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노력해서 좋은 결실을 많이 맺었잖아요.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예전부터 저한테 했던 말은 뭔지 아세요?
안 될 거라는 말이었어요. 니는 왜 이리 현실적이지 못하노? <laughs> 독일 애들이 니한테 아리랑을 배운다고? 왜? 그전엔 네 형편에 독일 유학을 간다고? 또 그전엔 네가 네 성적에 서울에 있는 대학을? 그렇지만 전 하나하나 다 이뤄냈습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남이 뭐라 하든지 말든지 저의 존재의 가치를 스스로 믿고 그걸 증명하려고 노력, 노력했기 때문에 제 존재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더 멋지게 드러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꿈이 있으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스스로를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스로가 믿지 못하는 꿈이라면요, 빨리 바꿔야 돼요. 스스로를 못 믿는데 어떻게 남이 믿어주고, 스스로를 못 믿는데 어떻게 자신의 꿈을 이끌어갑니까? 여러분의 존재의 가치는요, 스스로 정해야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요, 저도 모르게 하던 습관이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자기 전에 저의 미래를요, 생생하게 그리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서울에 레슨 받는 걸 꿈꿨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요, 아, 나도 세계로 나가가지고 대한민국을 알려야지 하고 꿈꿨습니다. 여러분께서도요, 원하시는 여러분의 모습을 마음껏 꿈꾸면서 미래를 그리세요. 생생하게 그리세요. 저는 제가 이렇게 해서 독일에, 이렇게 독일에 와서 꿈을 꿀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리고 꿈을 꿀 수 있었던 것은요, 마음껏 꿈꾸었고요, 마음껏 도전하였고요, 마음껏 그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주변에서 니는 할 수 없다 해도 외적으로 어떤 일이 닥쳐와도요, 이 상상과 바람을 반복하시다 보면은요, 스스로를 믿게 되고 내적으로 단단해지시는 여러분들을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모르게 여러분들께서 꿈꾸시는 삶을 향해 가시는 여러분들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그리시면서 마음껏 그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